네, 안녕하세요. 늑대소년입니다. 네, 오늘은 그, 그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 키마를 다시 한번 소개할 건데요. 어, 무기 하나하나씩 소개하려면은 힘드니까 저는 캐릭터, 피-, 미니 피규어라고 하죠. 네, 그러니까 그거 미니 피규어를 소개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어. 어. 자, 여기 있네. 자, 얘는, 얘는 하나, 하나 띄워서 보여야겠다. 자, 얘는 팽거죠. 팽거 눈이 잘 안 보여요. 어, 너무 작아가지고, 눈이 엄청 작아가지고, 얘는 잘 보이는데, 얘는 보라색이어서, 어? 이게 또 지금 잘 보이네? 오! 자, 얘는 이제 망토 때문에 멋있고요. 여긴 얼음 갑옷. 자, 완전 신기하죠? 얘 짝퉁도 있는데. 네, 저는 찜택만 소개하겠습니다. 네, 얘는 팽거고요. 자, 요, 요 있는 거는 그, 에이, 몰라, 몰라. 어쨌든 세이버투스 부족이고요. 네, 얘도 키를 갖고 있고 얼음 갑옷을 착용하는데요. 얘는, 얘, 얘네들은 희한하게 다리가 한 얼음이에요. 신기하게. 네. 그러면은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다, 다 돼요. 얘는 똑같아요. 갑옷만 착용했을 뿐이지. 네, 얘도 세이버투스. 그 코끼리는 없어요. 제가 코끼리는, 코끼리는 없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자, 얘는 이제 볼투스 부족. 얼굴이 되게 웃겨요. 얘는. 얘는 뭔가 깡패야, 깡패. 네, 얘는 이제 등에 날개가 달려있죠. 자, 레고 키마 모으시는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이게 신제품인 거. 신제품인데, 어, 모르겠다. 에이, 몰라요. 자, 얘네들은 이제 얼음, 얼음을 다스리는 거라는데, 네, 저도 잘 모릅니다. 네, 이번에는 불사조. 그 불, 불, 불. 자, 일단 대장부터. 아니, 아니, 대장부터 할까요? 아, 네, 대장부터. 아니, 아니, 아니. 병사들 쫄병부터. 자, 워리차 아시죠? 늑대. 늑대 소년처럼 늑대입니다.
얘는 불, 불이 신기하게 이렇게 나왔어요. 어, 신기하죠? 이게 디자인 하나하나가 세련되고 멋있어요. 얘는 이렇게 돼 있고, 뒤에는, 뒤에 이게 만져보시면 되게 까끌까끌해요. 얘는 뒤에도 표정도 있어요. 네. 아, 이 브레키. 이거 브레키 시리즈도 있는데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거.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어요. 네. 자, 어쨌든 얘는 워리츠. 그 다음에 고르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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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르잔도 뭐 얘랑 똑같은데 라발은 그런 거 있어요. 얘는 뭐 고르잔 멋있죠? 표정도 멋있고 뭐 몸통도 멋있고 이 특히 이 갑옷이 존나 멋있어. 이야, 이게 이게 아, 멋있다. 어, 브레키도 하나하나 세련되고 멋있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뒤에 보시면 잠깐만. 아씨. 아이, 안 보여요. 네. 아, 이제 설명 끝났고요. 이제 어, 라발. 라발도 쫄병, 쫄병이에요. 지금은. 지금 불사조가 대장이니까. 자, 라발, 라발. 얘는, 라발은 이제 왕관도 이제 빨강색이에요. 옛날에는, 옛날 거 어디 갔냐? 옛날 거, 옛날 거, 옛날 거, 어, 여기 있다. 옛날 거는, 여기 금색, 뭐냐, 노란색이었잖아요. 얘는 이제 빨강색이에요. 둘이 다르잖아. 그죠? 그니까, 얘는 뭐 뒤에 브레이키도 꽂고 있고, 완전 멋있습니다. 얘는 라발 얼굴은 다, 다 아실 거예요. 자, 이제부터 불사조 부족. 일단 그냥 호랑이 부족부터. 리엘라는 제가 없어요. 자, 이렇게. 어, 얘 이름이 뭐였더라? 어, 레버투스, 아, 레버투스는 그런 건데. 레버투스는 아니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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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였는데, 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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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토, 아, 맞아. 토르막, 토르막. 토르막인데요. 엄청 멋있어요. 얘는 호랑이라서, 뭐, 호랑이 부족도 이- 뭐, 있긴 해요. 호랑이 표시가 나, 나있습니다. 엄청 멋있습니다. 자, 불사조. 크, 불사조. 불사조, 미니, 미니 불사조. 날개가 없어요. 아직 걔는, 얘는 성장 중이라서. 네, 엄청 멋있죠? 대가리는 엄청 커요.
와, 멋있다. 얘도 이렇게 그냥 레고랑 불과해요. 세련되고 멋있을 뿐. 다들 이런 거 궁금해 하신다. 이렇게 돼 있어요, 다. 크, 멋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뭐, 브레이크를 꽂고, 뭐, 이렇게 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하이라이트인데, 하이라이트인데 제가 그냥 보여드릴 수는 없잖아요. 시청자, 아니 뭐냐, 그냥 보여드릴 순 없으니까, 지금 그 채팅창 있잖아요. 아니, 채팅창이란다. 그, 그런 게 있어요. 어쨌든 거기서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면 돼요. 저는 보. 이, 몰라요, 걔네들은. 아니, 뭐냐, 시청자는. 오, 찐했어! 헐. 찐했어. 네. 어쨌든 보여드릴게요. 아! 대장은 좀 빼기가 힘들어요. 너무 커서. 실제들이랑 되게 커요. 자, 봅시다. 멋있죠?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는 이제 등 뒤를 되게 궁금해 하시는데, 등 뒤에도 뭐, 안 돼! 이렇게 뭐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러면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아니, 이거 잠깐만. 레고 모음창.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안 돼. 안녕히 계세요.